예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가시니 온 성이 소동하여 이르되 이는 누구냐? 저는 이 한 구절에 좀 집중하고 싶어요. 특별히 Who is this? 이는 누구냐? Who is this? 여태까지 예수님은 예루살렘에 오셨어도 공개적으로 신분을 노출하는 것이 노출되는 것을 억제하셨습니다. 조용히 삼 년 동안 사역하셨던 예수님께서 왜 예루살렘에 지도, 지진이 일어나는 것처럼 소요가 일어날 정도의 큰 공개적인 행보로 갑자기 바꾸셨을까요? 예수님이 요한복음에 와서 그 말씀을 합니다. 인자는 그 놋뱀처럼 들려야 된다. 왜냐하면 그 놋뱀을 보는 사람마다 죽지 않고 살아난 것처럼 들린 십자가에 들려지신 인자의 모습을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십니다. Who is this man, Jesus? 여러분, 나에게, 여러분에게, 우리에게 예수님은 누구신가요? 그런데 그 많았던 사람들이 이 질문에 대해서 그때 답을 내렸는데 그 답은 각각 달랐습니다. 어떻게 달랐느냐? 각각 쓰고 있었던 색안경에 따라서 다른 답을 했을 것입니다. 첫 번째는요, The Romans, 로마 사람들이었습니다. 로마인들이었습니다. 그들은 권력의 안경을 썼습니다. 그들의 색안경으로 인해 보지 못하고 놓쳐버렸던 것이 있습니다. 개선, 화려한 개선식을 보아왔던 로마의 이 군인들은 갈릴리에서 내려온 목수의 아들 예수가 한 번도 사람을 태운 적이 없는 어린 나귀 새끼를 타고 어린아이들이 종려가지를 흔들며 읍성하는 모습을 조롱이 가득 찬 눈으로 보았을 것입니다. 오늘도 성경을 들고 찬양을 부르며 예배를 참석하고 있는 많은 우리들 가운데 Who is this? 매주일 부르면서도 그분을 아직도 권력의 안경을 쓰고 세상적인 방식을 가지고 힘과 성공의 원리를 가지고 예수님이 누구인지를 제대로 못 보는 우리들은 없는지요. 두 번째 사람은 권력의 안경이 아니라 종교의 안경을 썼던 사람들입니다. 그들에게는 요 종려주일날 자신들의 죄를 대속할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한 마리를 찾는 것이 매우 중요한 날이었습니다. 그 무드에 젖어 있었던 유대인들, 그리고 종교 지도자들, 그들의 생각 속에는, 그들의 안경 속에는 세상 죄를 지고 오신 어린 양 예수를 어떻게 보았을까요? 억울한 속국의 신분을 벗겨줄 정치적인 메시아, 가난과 질병을 퇴출할, 퇴치할 물질적인 메시아, 종교적인 안정과 자기의 관습을 흔들리지 않을 현세적인 메시아를 찾고 있지 않았을까요? Who is this man? 이 사람은 누굴까? 그는 누구인가? 이는 누구냐라는 이 질문에 어떤 안경을 가지고 예수님을 보아야 될까요?
그것은 권력의 안경도 아니요, 종교의 안경도 아닌 사랑의 안경입니다. 아가페 안경입니다. 한국교회를 바라보시는 예수님의 마음은 어떨까요? 호산나 호산나를 외치는 것 같지만 조금 지나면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외칠 저희들의 모습을 보지는 않을까요? 그래서 눈물을 흘리고 계신 예수님이 저는 보입니다. 만약에 로마의 군병, 로마 군대의 그 색안경이 경계와 조롱의 안경이었다면, 종교 지도자들이 기대와 실망의 안경이었다면, 우리 예수님이 끼셨던 사랑의 아가페의 안경은 순종과 희생의 안경이었습니다. 오늘 나는 승리 입성하시는 예수님의 궁극적인 승리가 내 죄를 씻어주는 승리일 뿐만이 아니라 나로 하여금 주님을 따르며 내 삶도 예수님처럼 하나의 밀알이 되어 나를 위해 사는 것이 아니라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의 말씀처럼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을 살아가는 삶이 되는 것 아닐까요?